오늘 제목은 우리가 치유도 받아야 됐지만 하나님께서는 치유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치유 사역자로 그리고 서밋의 하나님은 사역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 문제가 항상 발생할 수 있어요. 문제가 바로 오늘 봤던 창세기 십구 장 삼 절, 이렇게 대물림 될 수밖에 없는 두려움과 상처의 끝은 뭐냐? 죄입니다. 그리고 그 죄가 롯의 두 딸에게 대물림 되니까 롯의 두 딸이 인본주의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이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 문제가 도대체 이건 롯과 두 딸의 문제지만 우리 또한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문제의 근원이 어디 있습니까? 그 문제의 시작이 어디냐 말이에요. 근본적인 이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바로 창세기 삼 장 십 절을 통해서 아담 하와가 하나님을 떠남부터 문제가 시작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현재의 문제인 것 같지만 근본 문제가 바로 하나님을 떠남부터 문제가 발생이 됐다는 것을 보았을 때 이 문제의 답도, 영원한 답도 하나님께서 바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미 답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현재 어떤 상황입니까? 하나님은요, 그 문제에 묶이는 것이 아니라 문제에 대한 답을 성경 속에서 근원적인 문제와 그 근본 문제의 치유 답 되신 그리스도까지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답을 가진 자를 보고 바로 답을 줄 수 있는 자를 보고 사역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다면 사역자는 세 가지를 늘 의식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지금 내가 이 상황 속에서 나는 이 장소가 나는 지금 어디에 와 있는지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 늘 묵상하셔야 됩니다. 다섯 가지 흐름 속에 나는 말씀이 들리는가? 이번 더블유아이씨 주제 우리 성도님들이 또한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과 또한, 어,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모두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참석하시는 분도 있고 참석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번 더블유아이씨 주제가 아시다시피 영원 응답의 시작이요, 과정이요, 끝이라는 사실입니다. 거기에 바로 사도행전 십칠 장과 십팔 장과 십구 장이죠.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회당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원 응답. 하나님은 그냥 응답이 아니라 잠시 응답이 아니라 영세전부터 영원까지 그 응답의 시작과 과정과 끝은 뭐냐? 바로 회당에서 렘넌트가 말씀이 들리는 각인부터 시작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의식을 계속해야 됩니다. 나는 오늘의 말씀이 들리나? 바꿔 말하면 말씀이 들렸다는 것은 말씀이 성취된다는 거예요. 말씀이 성취되는데 거기서 끝나는 거 아닙니다. 나는 기도 응답이 되나? 근데 그 기도 응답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처럼 내 위주의 기도 응답이 아니라 내가 바라지 않는 기도 응답이라 할지라도 그 응답을 끝까지 붙잡을 수 있는 내 상태로 영적으로 부르, 부르짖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십니까? 회복을 이야기하는데 어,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 이때입니까? 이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상, 어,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질문이었어요. 육 절, 칠 절은 회복에 대해서 나라에 대한 회복. 바꿔 말하면 우리 여러 가지 문제와 상황을 통해서 회복을 여러 가지 우리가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그 회복을 위해서 기도한 게 아니에요. 뒤에 쫙 보면은요, 시대들에서 계속적으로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세전부터 계획하신 거, 하나님께서 이후로 계속적으로 그 과정과 끝을 하나님 세계복음화로 이루실 그 계획을 가지고 하는데, 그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 뒤에 이후에 보면요, 하나님은 내가 말하지도 않았는데 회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회복은 우리가 해야 될 기도 제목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치유 사역자가 기도해야 될 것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서밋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의식을, 자, 영원 응답의 시작과 과정과 끝 속에서 이때 기도수첩, 수요일날 기도수첩이 바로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삼 장 십일 절과 이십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바로 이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하나님 원하시는 미션과 기도 제목이에요. 제자들은 근데 그렇게 안 했다는 거죠. 제자들은 나라에 대한 여러 가지 속국과 포로와 노예 속에서 여러 가지 부분 속에 그 상황 속에서 답답한 거예요. 바꿔 말하면 우리 교회가 지금 어, 교회 건물을 지금 얻어야 될 여러 가지 시점이 있는데 교회 거, 건물이 얻어지지 않으면은 때로는 답답할 수가 있습니다. 아, 월세냐 전세냐 아니면 잠시 임시냐. 그런데 그 회복을 위해서 기도 안 했다는 거예요. 어떤 기도냐? 하나님이 주신 성령 충만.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 충만함을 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누려야 될 사십 일 미션의 기도 제목입니다. 교회 건물 분명히 주십니다. 하나님 이미 주셨대요. 주셨는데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 뭐냐? 집중은요, 성령 충만함이에요. 교회의 문제, 개인의 문제, 가정과 가문의 모든 문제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어디에 포인트를 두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까? 문제 아니라니까요. 현재 일어난 상황 아니에요. 직장을 구합니까? 우리 여기 지금 청년들도 있는데 배우자를 위하여 기도합니까? 아니면 가정의 여러 가지 자녀 부분을 이야기해 기도합니까? 아니에요. 롯과 두 딸은 여기에 문제에 묶였다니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신 근원과 답은 다 이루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삼 장과 이십칠 장에 비전이 있었어요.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어떤 이번 더블유아이씨 주제가 시작과 가장과 끝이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 뭐냐? 회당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렘넌트에게 무엇을 전달했냐? 그들이 말씀이 들릴 수 있는 각인이 바뀔 수 있도록. 그 절대망대, 하나님의 절대망대가 뭡니까? 언어적인 표현은 여러 가지인데 결국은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말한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이 진짜 내 안에 계시느냐? 삼위일체가 내 안에 절대망대로 각인으로 뿌리 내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성령 충만을 가지고 사십 일 미션 집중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걸 계속 설명하셨다니까요. 설명했는데, 아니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실컷 설명했는데 삼 장 사, 사, 일 장 삼 절 사 절 실컷 하는데 아, 육 절 칠 절에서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고, 그게 바로 나의, 나의 백 퍼센트입니다. 이게 수요일 기도수첩 메시지예요. 나에 대한 성령의 인도 백 퍼센트. 그리고 성령의 하나님의 주신 뭡니까? 성령 역사가 나의 현장에 하나님 주신 백 퍼센트의 응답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 맺을 수밖에 없는 배, 매, 하, 맺을 수밖에 없는 그 현장 속에 하나님은요 백 퍼센트로 나와 현장과 그리고 하나님 시대 앞에 그 백 퍼센트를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떤 응답을 가지고 나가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교회의 그 인도 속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열매는 다른 거 아니에요.
시스템, 교회의 삼뜰의 시스템을 교회 건물을 두고 뿌리를 내려도 되지만 이미 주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기다리면서 우리는 뭐냐? 하나님을 주신 각인, 뿌리, 체질 내릴 수 있는 절대 망대가 세울 수 있는 칠칠칠의 그 언약을 붙잡고 그리스도의 삼중직 대사에 하나님 주신 그 비밀한 깊이 넓이 높이 누릴 수 있는 삼뜰을 계속적으로 우리는 준비하는 겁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묵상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묵상의 시대를 왔는데 하나님은 우리 잡생각으로 딴짓을 자꾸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묵상을 가지고 금토일 시대 하나님 이 현장 속에서 이루어가는 거예요. 감사하죠. 지금 우리가 수요 예배 하는데 자꾸 이제 신청이 들어오는 거예요. 저희 집에서도 수요 예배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만의 금토일 시대인데 저희 교회는 이미 뭐냐? 수주일, 수요일부터 정점으로 그 가정의 흑암의 세력을 꺾고 하나님 그 현장 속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적 시스템의 영적 세계가 지금 하나님께서는 뿌리 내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의식을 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 그렇다면 이 속에서 나의 말씀이 어떻게 들리고 그 말씀이 혹시나 내 위주로 성취되지 되기를 원하지 않는지 그걸 점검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계속적으로 녹취하고 집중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그 말씀이 내가 각인이 되었을 때 기도응답은 자동적으로 따라온다는 거예요. 장소와 사람과 일이 내 개인의 성령 인도 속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성령의 역사 속에 그 현장 속에 삼백 퍼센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시스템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인도받고 있습니까? 어떻게 역사로 하나님의 현장을 보고 있습니까? 나에게 주어진 그 속에서 어떤 열매를 누리고 있냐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그 현장이 전도의 눈으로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재앙 만난 지대, 그런 업, 그런 현장 피해 다녔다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무속인 집 가기 싫었어요. 왜 뭐가 묻, 묻을 것 같아. 영적으로 내가 하나님과 독대하고 하나님과 사랑하고 하나님과 기도했던 게 그게 너무 좋은데 거기 가면 뭔가가 나한테 붙어올 것 같아. 그래서 점집 가기가 싫은 거예요. 호기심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아 나는 이 하나님하고 내가 이렇게 행복한데 왜 이런 엄한 데 가가지고 내가 그런데 그거 하나 아 그런 꿈자리로 시끄러운 거예요. 유교적인 생각 속에 종교생활 완전 묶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기도 응답 속에 그들 영혼을 살려야 된다 생각하니 재앙지대라도 내 걸음이 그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재앙지대 그 현장 속에 뭐가 보이느냐? 하나님의 주신 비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정확한 언약이 나와야지만 하나님의 주신 비전이 보여야지 그 속에서 나에게 주신 드림이 꿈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뭐 해야 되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꿈을 그 현장 속에 나만이 할 수 있는 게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거기서 그냥 놔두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서는 이미지하면서 불신자들의 영적 문제에 있는 작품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그 작품을 준비할 수 있는 순례자의 여정으로 남은 자로 하나님 나에게 불, 보내주신 정체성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왕권을 주셨습니다. 삼중직 대사로 하나님께서는요 왕권을 주셨다니까요. 나는 어떻게 영적 싸움을 하고 있습니까? 바꿔 말하면 내 위주로 기도하고 있는, 있지 않은지 점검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더블유아이씨에 분명히 나의 몫이 있다고 그러셨습니다. 참석을 하든 참석하지 않든 다 몫이 있어요. 그 몫을 나의 개인의 현실적인 문제 속에서 몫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에 원하는 분명한 이유 속에 결단하기를 원하십니다. 영원 응답입니다. 시작이요. 나는 어떻게 시작? 보통 하나님 주신 복음 가진 그 언약으로 시작하지 않은 거예요. 그 과정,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역사하신데 성령의 역사할 틈이 없어. 인본주의를 사용하니까. 끝! 하나님 주신 시스템이 나는 삼뜰과 금토일 시대에 묵상 시대에 어떻게 하나님 시스템을 나를 통해서 삼백 퍼센트로 남기기를 원하시는지 결단하는 시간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래서 뭐냐? 계속 의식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예배 드리는데 어떤 예배지? 어, 난 이 예배가 다른 게 아니라 아, 개인이 복받는 차원의 종교성을 가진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칠칠칠의 그 응답을 가지고 내가 나의 건강과 나의 영적인 부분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호흡을 가지고 기도 속에서 내가 예배 속을 계속 동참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같이 목사님의 설교 속에서 은혜 차원에서 이제는 거기서 스톱하셔야 돼요. 은혜만 받는 것이 아니라 지금 목사님 말씀하시는 그 의도가 뭐지? 그럼 그 의도를 가지고 나와 교회를 위해서 나는 어떤 결단으로 지금 기도 속에서 내가 이 예배를 동참해야지, 기도 속에서 지금 예배가 들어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응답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이 넘어서는 사역자가 되셔야 돼요. 과거를 넘어서는 어떤 과거가 있습니까? 다 상처 있어요. 그런데 근원적인 이 상처를 넘어설 수 있는 남은 자가 되는 사역자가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여러 가지 오늘의 모든 시간표 속에 갈등을 주선하는 많은 영적인 상태가 있어요. 그죠? 그런데 그 갈등을 넘어설 수 있는 오늘이 되셔야 됩니다. 갈등이 나의 발목을 잡을 수가 없어요. 왜? 나는 더 큰 응답과 하나님 주신 분복과 분깃과 축복을 하나님께서 나는 이런 육신적인 게 아니라 어마어마한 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나의 오늘의 시간, 시간을 허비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갈등을 넘어설 수 있는, 오늘을 넘어설 수 있는 순례자의 믿음의 여정이 칠 대 믿음의 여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 축복을 가지고 거기서 멈추는 거 아니에요. 미래 불안불안하잖아요. 에이아이 시대다 무슨 시대다 이러는데 거기서 삼백 퍼센트 또 우리 중직자는 중직자님들 나름대로 여러 가지 산업을 두고 여러 가지 불안할 수 있습니다. 청년도 마찬가지고 렘넌트들도 마찬가지고 미래는 한 치 앞도 모르기 때문에 몰라요. 하나님이 주신 그 미래 속에 우리는 어떤 응답이 있다? 미래를 넘어설 수 있는 정복자의 응, 응답이 있다는 거예요. 불안을 넘어서라는 거예요. 불안의 근원적인 것을 넘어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 뭐냐? 들숨날숨. 우리 신분 권세 들이쉬고 내쉬고. 예전에 한 달 전에 박신주 선교사님 그 말씀하셨죠. 서론에 오늘 또 말씀하셨죠. 이번 주에 했지만 칠 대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 가지를, 세 가지를 말씀하시면서 올인 한번 해봐라. 우리는 올인해서 얼마나 하나님 주신 그 미션 속에서 답을 가지고 있습니까? All in, all out, all in change 할 수밖에 없는 칠 대 흐름 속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 하나님은요 나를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구스와 스바 나라를 대신해서 그 나라를 줘서라도 나를 사서라도 하나님은요 독생자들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나를 사랑하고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나의 이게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현장 속에 나는요 어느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뭐냐? 드리실 때 하나님 주신 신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그 신분, 성부, 성자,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고 시공간을 초월할 수밖에 없는 그 축복 속에 하나님께서 삼초월을 가지고 하나님은 삼세팅하기를 원하신 거예요. 생기를 불어넣어 나에게 살아있는 영이 되었단 말이에요. 죽은 시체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영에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생기가 대언되어서 내가 살아있는 영이 되었단 말이에요. 생영이 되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주신 말씀이 생명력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또 말씀 속으로 우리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삼 세팅 속에서 그 축복을 가지고 그 속에서 전무후무한 나와 교회와 현장 속에 나와 현장과 시스템의 삼백 퍼센트의 하나님의 결단과 도전할 수 있는 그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그 응답으로 우리를 하나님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과거, 현재, 미래 넘어서라는 거예요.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주셨다니까요. 그때 하나님은요 영력, 지력, 체력, 인력, 경제력, 오력이 내 안에 하나님 이 오력을 가지고 공중잡은 권세를 꺾을 수 있는 영적인 싸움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비로소 뭐냐? 십이 디아이피를 통해서 삼대를 주신 이 절대망대가 내 안에 있단 말이에요.
그 망대가 세워져야지 이게 계속 각인되는 거예요. 기도는 주문이 아닙니다. 내가 요구하는 것을 자꾸 주문처럼 외우는 주문이 아니에요. 이 기도가 나의 정체성 계속 확립되는 하나님 절대 망대가 칠망대가 각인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망대, 아, 망대는 쓰러지지 않잖아요. 내 마음에 하나님께서 기둥이 딱 되어서 주인이 되어서 어떤 것도 내 마음을 휩쓸고 쓰러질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믿음의 여정을 가지고 우리가 길을 제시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잠식당해요. 속국과 노예가 되어서 어떻습니까? 장악되어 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강대국에 장악되어 버려요. 선지자이신 이 그리스도, 삼중직 대사인 선지자이신 그리스도의 그 길을 제시할 수 있는 대로를 수축하고, 어떤 대로입니까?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 주신 삶들과 금토일 시대, 묵상시대, 즉 기도를 하는 렘넌트, 말씀이 들어가야지 기도가 되어야 되잖아요. 말씀이 들어가야지, 말씀이 들려야지 기도의 필요성을 안다니까요. 하나님 그 대로를 수축할 수 있도록. 대로는 어, 예전에 이제 대통령 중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여러 반대파들이 있었지만 전국적으로 길을 깔았어요. 전국적으로 길을 까, 까니까 우리 얼마나 지금 편리합니까? 지금 우리 가끈아 집사도 그 업을 하고 있지만 바로 버튼만 누르면 택배가 바로 문 앞에 오는 시대가 되었어요. 길이 열렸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길이 열린다? 하나님 위에서 주시는 어마어마한 영적인 세계가 열린다는 거예요. 그게 서밋의 세계입니다. 흑암 세계만, 내가 눌리는 세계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세계를 정복할 수 있는 광야의 현장을 허락하셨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흑암 세계 재앙지대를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서밋의 세계를 여시기 위해서 영적 세계를 하나님 열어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 세계가 보이지 않으면요, 우리도 모르게 잡히는 세계, 그 속에서 하나님 왜 나에게 기도응답 안 하시냐고 한탄하는 세계가 나옵니다. 하나님 지금도 열어주십니다. 나의 인생에 왜 광야를 허락하셨을까? 왜 재앙지대 이 현장을 허락하셨을까? 나 이 직장 말고 좀 다른 직장 하는, 하는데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제자를 찾는 기준이 아니라 우리는 자꾸 회복을 위한 기도 제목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벗어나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일 장 그리스도를 모든 문제 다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주셨을 때 뭐냐? 우리를 증인으로 사역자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사역을 받을 입장에 회복을 이야기하고 있다니까요. 사십 일 미션으로 집중시키시는 이유가 뭡니까? 땅끝을 이야기하신단 말이에요. 증인을 말씀하셨어요. 그게 사역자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 주신 신분과 정체성을 가지고 숨을 내쉴 때 성령 충만함으로 축복과 감사를 가지고 성령 충만함으로 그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전달자요 사역자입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그 신분이 뭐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숨을 내쉴 때 성령 충만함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영적 세계 본자예요. 그렇다면 내 눈이 달라지는 겁니다. 오늘의 시간표 속에 미래에 불안하지 않고 과거에 묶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그 속에서 내가 대언할 수 있는 대언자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 주신 그 이유 성령, 그리고 바울이 누렸던 아, 이 속에서 베드로의 그 종교 생활 속에서 묶이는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이 장의 마가다락방 교회를 뛰어넘을 수 있는 안디옥의 그리고 아시아의 언약 속에서 나의 인생 전환점의 성령의 역사를 따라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시작과 끝을 볼 수 있는 과정은 당연하죠. 로마를 개인의 응답의 몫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더블유아이씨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같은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수첩하고 수요예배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주신 나중에 메시지 다 뜨겠죠. 그 메시지 또한 메시지 바로바로 또 녹취록 있으면 바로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 나에게 주신 그 응답과 몫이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다른 결론이 아니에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에게 사역자로서 주셨던 그 응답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이 다른 것이 아니라 더블유아이씨 때 그, 응, 그 두고 기도하라고 하셨거든요. 승리, 싸우지 않고도 이기는 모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냥 싸움이 아니에요. 최고의 영적 싸움. 하나님 싸우지 않고도 한, 승리하는 그 비밀이 렘넌트에게 각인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흑암을 무너뜨리는 모임이에요. 흑암을 어떻게 무너뜨려야 될까요? 내가 그 생각에 그 문제에 잡히는 순간 인본주의가 발동되기 시작합니다. 사단이 내 발 앞에 무릎 꿇는다는 것은 포기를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사단이 내 발 앞에 무릎 꿇는다는 것은 그 문제를 넘어섰기 때문에 사단이 무릎 꿇습니다. 문제가 문제가 안 됨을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문제 해결자 바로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 그리스도가 고백하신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뭐냐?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모든 현장을 말하죠. 가는 곳마다 어떻습니까? 하늘 군대가 동원된다는 거예요. 흑암이 무너졌습니다. 하늘 군대, 천군 천사가 동원됩니다. 우리가 인생에 싸우지 않는 그 승리의 비밀, 일곱 렘넌트가 모든 것 양보해도 승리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이 결론, 결단입니다. 하나님, 렘넌트뿐만 아닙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을 듣는 모든 수준과 기준과 그 모든 부분들이 내 수준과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의도를 정확히 듣고 하나님 올바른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 그 현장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남은 자의 인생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속에서 순례자로 믿음의 여정으로 하나님 그 길을 걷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가는 곳마다 우리 후대들에게 이정표를 세울 수밖에 없는 하나님 정복자의 하나님 그 여정으로 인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을 가지고 모든 것을 다 끝내신 오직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다 이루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실 수밖에 없는 분명한 이유와 또한 부활하신 그 그리스도를 정확히 붙잡고 싸우지 않고도 이기는 그 비밀, 승리의 비밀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각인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그를 통하여 하나님 흑암 세력이 하나님 내 발 밑에 하나님 완전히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오직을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주신 언약을 붙잡고 나의 앞에 나의 뒤에 천군 천사가 동원될 수밖에 없는 기도의 참된 비밀을 가지고 하나님 영혼의 응답 시작과 과정과 그 끝의 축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증인된 우리 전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백시향 집사님 집에 하나님 예배를 드립니다. 이 가정 속에 하나님 무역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업을 하나님 원하시는 삼백 퍼센트의 결단을 통하여 시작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영혼의 응답 속에 그 과정과 끝을 바라보며 참된 도전할 수 있는 그 업의 축복을 온전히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산업인의 결단을 가지고 도전하되 하나님 그 마음과 심령 속에 하나님 이 가정에 우리 렘넌트까지 하나님을 원하시는 참된 축복과 여정 속에 도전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전 성도님들과 함께 합심으로 마음을 모으는 우리 집중의 이 기도 속에 하나님 정말 역대상의 말씀처럼 다윗이 정말 영원한 작품을 남겼던 것처럼 영원한 싸움의 그 시작 속에 일천망대를 세울 수 있는 참된 샛들과 금토일 시대와 묵상시대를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마가다락방교회 참된 성전을 준비한 줄 믿사옵나니 그 길을 형통하게 하나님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